<clears throat> 자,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가 드디어, 드디어 올라옵니다. 드디어 올라왔습니다. 네, 이곳, 어, 울산 진하해수욕장에서 대한민국에서 이천이십오 년 가장 빠른 첫 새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곳은 울산 진하해수욕장입니다. 와, 새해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와, 너무 예쁘다. 와, 직접 보는 게 진짜 너무 예쁘다. 진짜 해가 싹 올라오네.
바다에
응? 와. 와. 이천이십오 년 첫 해입니다. 새해입니다. 자.
아주
와. 찍어라, 카메라. 찍어. 아, 올라오는 거 찍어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와.
왜?
카메라 좀 찍어라. 엄마 동영상 찍을 테니까.
아, 나, 나 안 울었는데. 필요 없어.